자, 예수님께서 비유로 제자들이 말합니다. 예수님, 저 기도를 어떻게 해야 돼요? 그랬더니 첫 번째로 예수님께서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셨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이 비유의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기도는 주기도문만큼 귀중한 기도에 관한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일자무식한 제자들을 위해서 꼭 비유로 말씀을 해줘요. 왜 그러냐면 이 비유가 우리 일상생활 속에 흔히 볼 수 있는 광경을 비유로 말씀해 주기 때문에 제자들이 이해하기가 쉬웠던 것입니다. 오늘의 비유의 말씀도 우리 주위에서 이스라엘 민족의 주위에서 흔히 일어나는 일이었어요. 자, 우리 주보를 보시고 또 본문을 화면을 보시고 우리 누가복음 11장 5절 6절의 말씀에 관해서 여러분과 합독해 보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벗이 있는데 밤중에 그에게 가서 말하기를 벗이여 떡 세 덩이를 내게 구워달라. 내 벗이 여행 중에 내게 왔으나 내가 먹일 것이 없노라 하면. 자, 지금 한밤중이 됐는데 한 친구가 친구한테 찾아왔어요. 문을 두드리는 것입니다. 친구, 여보게 친구, 왜 그러나? 그랬더니, 아, 내 친구 하나가 지금 먼 거리를 여행해가지고 밤중에 도착을 했는데 지금 먹을 것을 하나도 먹지를 못해가지고 기진해서 지금 쓰러지게 생겼네. 떡 세 덩이가 좀 있으면 나한테 좀 구워주겠나? 내가 다음날 갚아주겠네. 이렇게 얘기를 하는 장면입니다. 유대가 이스라엘이죠. 이 이스라엘의 날씨는 낮에는 굉장히 무더운 날씨예요. 굉장히 무더운 날씨래 가지고 사람이 이게 걷다가는 탈진을 일으킬 정도로 뜨거운 날씨입니다. 그러기 때문에 이 나그네들은 해가 질 무렵에 여행을 시작하는 경우가 많았대요. 그래서 해가 질 무렵에 이제 뭐 5, 6시 정도나 이때 이제 여행을 시작해서 이제 어디에 도착할 때가 되면 새벽녘이나 아니면 한밤중에 집에 행선지에 도착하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 광경을 가지고 예수님께서 기도에 관해서 비유로 말씀해 준 것입니다. 자, 첫 번째로 예수님께서 비유의 광경에 대해서 친구의 관계로 비유를 하고 계시죠. 또 하반절을 보면 부자의 관계로 예수님께서 기도에 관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기 첫 번째 우리가 이 비유의 말씀을 통해 기억할 것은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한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친구이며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친근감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친근감을 가지고 사랑을 가지고 주님께 나아가 내가 주님 앞에 드리는 것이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과 관계된 자가 드리는 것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을 믿으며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가 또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하나님의 친구가 되어서 간구하는 것을 기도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기도는 하나님 앞에 친근감을 가지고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입어 구원받은 성도이고 우리가 지난주에 나눈 것처럼 여러분 안에 영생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 여러분 이거 외우셨어요? 외우셔야 돼요. 외우셔야 돼요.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그렇죠? 우리 이 말씀을 소유한 자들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얼마나 감사하고 하나님이 얼마나 친근합니까? 그렇죠? 여러분 마음속에 그 친근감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는 거예요. 네, 저를 한번 따라할게요. 하나님과 친근감을 가진 것이
하나님과 친근감을 가진 것이
지금 내 신앙의 상태다.
내 신앙의 상태다.
여러분, 하나님이 천리만리 같이 계신 분이 있어요. 기도할 때. 또 하나님이 나에게 대해서 굉장히 화가 나 있는 듯이 내 앞에 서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분이 있어요. 어떤 분은 하나님이 나를 자꾸 때리는 분처럼 보이는 분이 있어요. 어떤 분은 벽을 보는 것 같아요. 어떤 분은 아예 그 존재가 느껴지지 않아요. 그 사람은 그게 신앙의 상태예요. 그게. 여러분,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여러분 마음속에 친근감이 있습니까? 그게 여러분과 하나님과 가깝다는 거예요. 가깝다. 하나님이 또 여러분을 그렇게 가깝게 여기시는 거예요. 가깝게 여기는 거예요. 이번 한 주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이것을 되새기면서 지냈던 한 주 같아요. 여러분, 어떠한 상황 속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여러분의 하늘아버지 되신다는 그 사랑의 관계를 여러분 잊지 말으셔야 돼요. 이것을 잊어버린 사람들은 왜 하나님은 나한테 이래요? 왜 하나님은 나를 이렇게 고통에 처하게 돼요? 왜 하나님은 내 응답을 안 해주세요? 이렇게 오해 속에서 신앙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기도에 관해서 지금 말씀을 나누고 있죠. 지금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벗의 관계이며 또 하나님의 자녀의 관계라고 말씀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분은 이렇게 이야기하는 분도 있어요. 기도에 대한 오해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라며요. 그래요. 그렇죠. 그런데 왜 내 기도를 응답 안 해줘요? 이러는 거예요.
또 아니 뭘 그거 좀 알아서 해주면 안 돼요? 내가 왜 이렇게 애걸복걸해야 돼요? 그 애걸복걸하는 기도를 하는 사람만 하나님이 그거 들어봤다가 열심히 하는 것 같으면 들어주고 아니면 안 들어주고 그러나요? 하나님 뭐 그래요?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을 저는 보았고 저도 이런 오해를 가졌던 사람 중에 하나였던 것입니다. 아니, 한 번 말하면 됐지 뭘 자꾸 그걸 반복적으로 기도를 하래? 아, 이거 한 번 말하면 전능하신 하나님, 전지하신 하나님이 다 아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왜 이렇게 반복적으로 기도하라고 그러고 왜 이렇게 해야 되나요? 이렇게 오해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관계를 가지고 오해하는 것입니다. 제가 말씀의 초입에 여러분께 말씀드렸죠. 당신의 오해가 어디서 비롯되었을까요? 당신의 오해는 당신의 신앙을 상식으로 이해하려는 데서부터 비롯된 것입니다. 자, 우리가 이 오해와 이 질문을 가지고 이제 두 번째 말씀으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11장 7절에 이제 친구에게 부탁을 했는데 그 부탁을 받은 사람이 한밤중에 잠을 자고 있다가 이제 창문을 열고 이렇게 봤더니 내 친구가 지금 밑에서 지금 나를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그 장면을 한번 보겠습니다. 11장 7절 합독할게요. 그가 안에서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문이 이미 닫혔고 아이들이 나와 함께 침실에 누웠으니 일어나 내게 줄 수 없노라 하겠느냐. 자, 이 말씀 뭐냐면은 나를 괴롭게 왜 하냐 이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근데 원어를 보면 나를 괴롭게 하다는 뜻이 아니라 나를 성가시게 하다는 뜻이에요. 아, 왜 이렇게 성가시게 해? 그러는 거예요. 눈을 비비고 왔더니 한참 잠들어 있는데 떡 세 덩이를 달래니까 이 사람이 이제 성가시게 여기는 거예요. 왜 그러죠? 이 유대 이 장면은 어떤 장면이냐면 유대 이 서민들은 대부분 이렇게 궁궐 같은 집에 사는 게 아니에요. 원룸형 조그마한 집에서 식구들도 많잖아요. 옛날에 많이 낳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 명의 부인의 한 이불을 덮고 한 침실에서 자는 거예요. 그래서 낮에는 그게 거실이 되고 밤에는 침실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룸형 주택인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불을 꺼놓은 상태에서 친구가 부탁을 했는데 지금 떡을 찾아야 돼요. 그러려면 불을 켜야 되잖아요. 그러면 식구들 다 깨야죠. 그리고 또 거기에 부엌도 같이 있으니까 원룸형 주택에 부엌도 있잖아요. 그러면 그거 뒤져가지고 밀도 찾아다가 또 여분의 떡이 있는지 막 여기 지금 항아리도 열어보고 막 이러면은 식구들 다 깨고 그러니까 너무나 성가시고 번거롭잖아요. 그러니까 아유 됐어. 지금 와가지고 무슨 떡이야. 나 이거 못하겠어. 이렇게 지금 친구가 거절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가신 문제라는 거예요. 성가시게 대하고 있다는 거예요. 왜 나를 이렇게 귀찮게 해? 이런 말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 두 번째로 기도에 대한 우리의 오해가 있습니다.
아, 하나님께 내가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이 내 기도는 성가시게 여기나? 또 어떤 분은 이런 말도 해요. 하나님 날 미워하시나 봐. 하나님 나를 사랑하지 않나 봐. 그러니까 내 기도를 이렇게 응답 안 해주지. 이렇게 하나님이 거절하지. 내가 벌써 몇 년을 기도했는데 하나님 어쩜 이럴 수가 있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지 않나 봐. 나를 미워하나 봐. 이런 오해들을 우리가 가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죠? 자, 이 두 번째 오해들을 여러분의 마음속에 담아두시고 계속해서 우리 본문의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11장 이제 8절의 말씀에 이제 그 친구가 계속해서 이제 요구를 하는 거야. 아니, 그래도 도와줘. 지금 나한테 떡 줄 사람이 없고 내 친구는 지금 며칠째 밥을 못 먹고 지금 밤을 새서 온 사람인데, 아, 이거 떡을 줘서 보내야지. 이거 어떻게 하겠어. 계속해서 문을 두드리면서 부탁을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아유, 알았어. 이러고 이제 떡을 세 덩이를 찾아주는 장면을 우린 보게 됩니다. 11장 8절 말씀 우리 한번 합독할까요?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비록 벗됨으로 인하여서는 일어나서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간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요구대로 주리라. 그런 거예요. 여기서 이제 간청함을 가지고 이 친구가 이제 부탁을 한 거예요. 아우, 도와줘, 도와줘. 지금 나 도와줄 사람 없다고. 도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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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아우, 됐다고. 아우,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제발 좀 도와줘. 이 친구 좀 먹여야 돼. 이 친구 이러고 보낼 수가 없어. 이렇게 계속 부탁을 하는 거예요. 여기서 보면은 간청함이라고 그랬잖아요. 그 옛날 그 개역 한글 성경은 강청함이라 이렇게 표현했고, 이 원어를 보면은 이게 무슨 뜻이냐면 부끄러움을 모른다 이런 뜻이에요. 얼굴에 철판을 깔았다 이런 얘기예요. 이 간청함이라는 뜻이 얼굴에 철판을 깔고 기도를 했다는 거예요. 영어 성경을 보면 끈질긴 요구, 어떤 영어 번역본을 보면 집요함, 어떤 번역본을 보면 뻔뻔스러움. 이 뻔뻔스러움을 가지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님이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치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 세 번째 이제 우리의 오해와 기도의 의미를 생각해 보는 거예요. 아, 왜 이렇게 애걸복걸해야 돼요? 이 비유의 말씀을 잘못 보고 상식으로만 이해하는 사람은 아니 이렇게 애걸복걸해야 돼? 저도 이 말씀을 이제 경청했을 때 이런 오해들을 가졌어요. 아, 왜 이렇게 기도를 오래 해야 돼? 왜 이렇게 반복적으로 하라는 거야? 한 번 말하면 다 알잖아. 아, 내가 친구한테도 얘기를 할 때, 야, 돈 좀 꿔줘. 아, 싫어. 아, 나 더럽고 치사해서 내가 이러지. 아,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이래. 아, 자존심 상하게 그래야 돼.
자, 이런 나의 자존심과 이러한 나의 상식을 가지고 이 본문의 말씀을 보면 이해할 수 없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여기서부터 이제 기도에 대한 지식과 순종이 필요한 거예요. 주님이 말하는 거예요. 기도에는 인내와 간절함과 반복과 끈질김을 가지고 주님 앞에 기도하라는 거예요.
아멘.
왜요? 왜라는 그 질문을 마음에 품고 계속해서 이 본문의 말씀을 볼게요. 주님 말해요. 벗됨의 관계로 인해서는 안 줄 수 있다 이거예요. 그런데 너희가 간청할 때 <coughs> 응답해 준다는 거예요. 간청이 꼭 기도의 요소에 필요하다는 거예요. 간절한 마음, 인내, 반복과 끈질김을 가지고 지금은 잘 모르지만 간청함을 가지고 기도를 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을. 아유, 뭐 들어줘도 그만, 안 들어줘도 그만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한 번 기도했으면 됐지 뭐 두 번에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끊임없이 적극성을 가지고 하나님이 기도에는 이러한 마음과 자세를 가지라 하셨으니까 우리는 이걸 배워가지고 간청함을 가지고 주님 앞에 기도하라는 거예요. 요즘 우리 찬미가 초등학교 이번 한 주에 1학년 생활을 시작했어요. 집에 돌아오면 이제 자기 방에 가서 이제 배우는 게 있어요. 그게 뭐죠? 구구단이에요. 구구단. 그래서 이번 주에 보니까 아빠 나 5단 외웠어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5 1은 5, 5 20, 5 35 이러는 거예요. 그랬더니 찬영이도 셈이 나가지고 아빠 나도 2단 할 줄 알아. 2 1은 8, 2 4 8, 2 9 28 막 이러는 거예요. 아유 잘했어 그러는 거예요. 구구단 5단 외워가지고 찬미를 칭찬을 해줬어요. 지금 찬미는 구구단을 왜 배워야 하는지를 몰라요. 이걸 왜 배워야 하는지를 잘 몰라요. 아빠랑 선생님이 하라니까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요 어떻죠? 이 구구단은 우리가 수학을 하는 데 있어 산수를 하는 데 있어 필수적인 요소라는 거죠. 그죠? 필수적인 요소임을 우리는 알고 있어요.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지식도 마찬가지예요. 왜 그래야 돼요? 지금은 잘 모르겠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간청함을 가지고 할 때 응답받는다고 하시니까 간청함을 가지고 우리는 기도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고통을 즐기는 그런 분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기도의 덕목을 가르치시는 분입니다. 우리는 기도에서 간절한 마음과 반복적인 기도와 끈질긴 인내의 자세를 견지해야 한다라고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기도의 덕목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배워야 합니다. 자, 이제부터 주님께서 우리가 그동안 한 세네 가지에 걸쳐서 품었던 오해에 관해서 주님이 설명해 주십니다. 자, 11장 9절과 10절의 말씀을 합독해 보겠습니다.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아멘. 이 말씀은 주님께서 산상수훈의 기도에 관해 설명했던 장면입니다. 누가복음에서도 주님은 이 산상수훈의 말씀을 또 반복적으로 제자들에게 기도에 관해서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구해라 그러면 준다. 찾으라 그러면 찾는다. 두드리라 그러면 열린다. 이 말씀이 무슨 뜻입니까? 네 번째, 우리가 기도에 대해서 배우는 건 뭐냐면 기도는 반드시 응답된다는 거예요. 자, 저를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기도는 반드시 응답됩니다.
기도는 반드시 응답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걸 지식으로 갖고 있어야 돼요. 기도는 반드시 응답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해라, 찾아라, 두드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이제부터 기도에 대해서 설명해주고 우리의 오해를 풀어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살펴보면 점점 점점 기도의 적극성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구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찾아내려고 하는 사람입니다. 세 번째는 구체적으로 문을 두드리는 것입니다. 열겠다고 두드리는 것입니다. 이게 뭐죠? 기도의 적극성에 대해서 주님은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는 적극성을 가지고 기도해야 합니다. 간청하는 마음의 간절함을 가지고 기도해야 된다. 적극적인 자세를 가지고 기도해야 돼. 응답될 때까지 기도한다는 거예요. 응답되기 위해서 새벽 기도도 찾아가고 기도원도 찾아가고 밤낮으로 부르짖고 작정 기도도 하고 금식 기도도 하고 간절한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간절한 액션을 취하면서 순종해 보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응답해 주신다는 거예요. 주님께서 그렇게 우리의 고통을 즐기면서 옆에서 그렇게 보는 분이 아니라 기도의 덕목 속에 이러한 자세를 가지고 우리는 기도해야 한다는 거예요. 응답받기 위한 간절함을 가지고 여러분 기도해야 한다는 거예요. 제가 한 20여일을 지금 감기약을 먹고 있어요. 처음에 이제 한 병원에 제 다니는 내과에 가서 했더니 감기약을 3일치, 5일치, 8일을 먹었죠. 8일을 먹었는데도 가래가 그치지 않고 기침이 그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나 해서 기도하면서 다른 교회를, 다른 병원을 찾아갔어요. 근데 이제 저한테 이제 청진기를 대더니, 아, 선생님 이거는 감기가 아니라 모세혈관 기관지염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심해지면 폐렴으로 갈 수가 있으니까 이거는 약을 바꿔야 합니다. 그래서 약을 바꾼 거예요. 그랬더니 기침이 많이 줄었어요. 알고 봤더니 이제 찬영이를 데리고 자는데 이 기관지염은 2세 이하의 아이들이 걸리는 흔한 질병이래요. 근데 얘가 내 앞에서 이렇게 자면서 그냥 기침을 그냥 내 얼굴에다가 그냥 쏟아 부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침세를 받았어. 근데 어느 날 새벽에 갑자기 이 가슴이 뜨끔해 오면서 아, 나도 걸렸구나 하는 걸 느낀 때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 온통 다 콜록콜록콜록 그러면서 애들은 이제 거의 다 낫는데 저도 이제 막바지까지 온 거예요. 근데 어느 날은 기도하면서 항상 약을 먹었는데 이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아, 나는 치유 쪽에는 응답이 안 되는 목사인가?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왜냐하면 벌써 저쪽 병원에서 3일치, 5일치, 8일, 여기서 3일, 3일, 꼭 3일밖에 안 져줘. 3일, 3일, 3일에서 9일. 그러니까 총 17일을 제가 약을 먹었는데도 아직도 지금 기침이 좀 남았어요. 예전 정도는 아니에요. 예전에는 새벽에 잠을 못 잘 정도로 기침을 많이 했어요. 가래를 쏟아내고. 그리고 또 제가 어렸을 때 결핵을 앓았기 때문에 이 폐가 약하거든요. 기관지가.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러는 거예요. 근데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 그런데 이 말씀을 보면서 제가 기도의 자세에 대해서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아, 내가 응답은 반드시 되는 거다.
아멘.
그래? 그러니까 내가 더욱더 열심히 기도하면서 기도하고 이번 주에는 소화기 내과를 한번 찾아가 보자. 그래서 그 폐 청소를 해주는데 기관지 내시경도 있대요. 그래서 이걸 해서 가래를 뽑아내고 적극적으로 약을 시술받을 수 있어야 되겠다. 근데 요즘 의료 대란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소화기 내과 시술받을 수 있는 곳을 찾게 해주옵소서. 하나님께 또 기도하게 되는 거예요. 기도를 이제 적극적으로 하는 거예요. 아, 나 기도 안 돼. 아니에요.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열릴 것이라 했다. 반드시 응답된다. 우리가 기도를 배우는 거예요. 내 응답 안 되나? 아니에요. 응답돼요. 또 뭐요? 적극성을 가지고 간절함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라. 그래. 내 이 감기조차도 안 되나? 이러지 말고 내가 또 적극적으로 또 찾아가 보자. 내가 적극적으로 더 기도하다. 지금 많이 좋아졌잖아. 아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또 나가자. 우리가 기도에 대해서 배우는 것입니다. 주님 말해요. 기도에 대해서 적극적인 자세를 가져야 한다. 자, 계속해서 11장 11절 12절에 기도에 대해서 또 주님이 설명해 주시는 장면입니다. 우리 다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알을 달라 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왜 갑자기 이런 말씀을 하고 계세요? 갑자기? 그리고 위에서는 친구의 관계로 비유를 말씀했는데 지금 하반절에서는 지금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로 말씀하고 계시죠. 그러니까 우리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하늘 아버지 되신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라요.
반드시 기도는 응답된다. 그러나 너희가 적극적인 자세를 가지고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간청하는 기도를 드릴 줄 알아야 돼요. 모든 어떤 일을, 여러분 어떤 일이든 그렇지 않아요? 어떤 일이든 여러분 적극적인 자세와 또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그 일에 임하지 않으면 그 일이 꼭 무슨 하자가 생겨요, 여러분. 그런 것처럼 여러분 우리가 전능하신 하나님을 대하여 기도할 때도 그런 적극적인 마음을 가지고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경외하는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하는 거예요. 우리의 응답에서 이러는 거예요. 뭐요? 너희가 생선을 달래는데 아버지가 뱀을 주냐? 알을 달라는데 전갈을 주냐? 이러는 거예요. 근데 왜 갑자기 생선과 뱀이 나올까? 이게 좀 특이하죠. 비유가 많은데 이게 왜 그러냐면 유대는요, 생선하고 뱀하고 좀 비슷하게 생겼대요. 그리고 이방 사람들은 이 물뱀을 잡아다가 곧잘 요리해 먹는데요. 근데 아들이 그러는 거예요. 유대 이스라엘의 아버지한테, 아버지 나 생선 먹고 싶어. 그랬더니 아버지가 뱀을 던져주겠냐는. 물론 이방 사람들은 뱀도 요리해 먹겠지만 유대 사람은 극히 뱀을 혐오해요. 뱀은 아주 부정한 동물이잖아요. 그죠? 근데 하나님께서 너에게 고통을 줄, 내가 생선을 달라는데 하나님 그런 거 주겠냐 이거예요. 절대 그렇지 않겠냐, 않지 않냐는 거예요. 또 알을 달라는데 전갈을 준다? 왜 이런 비유를 했을까? 알. 이 유대인의 알은 주로 달걀을 말해요. 달걀을 말하는데 약간 꺼무티티한가 봐요. 꺼무티티한데 이것을 삶은 달걀로 해가지고 많이 삶아 먹어요. 그런데 전갈도요. 전갈도 이렇게 몸을 구부리고 있으면 달걀처럼 보인대요. 그러니까 이 비유를 말씀한 거예요. 야, 너희가 삶은 달걀 그거 고소하고 맛있는 달걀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했는데 하나님 너한테 전갈을 주겠냐 이거예요. 전갈은 뭐죠? 맹독성 동물이에요. 한번 그 꼬리에 한번 찔리기라도 하면 그 독성 때문에 사람도 죽어요. 그죠? 그러니까 주님이 너희한테 이런 거 주겠냐는 얘기예요. 비슷한 듯 하면서 너희 고통을 즐기는 분이냐는 얘기예요. 하나님은 그런 분은 아니라는 거예요. 좋은 것을 준다는 거예요. 좋은 것을 준다. 우리 첫 번째, 두 번째 오해가 그러죠. 하나님은 내 기도를 즐깁니까? 나에게 고통을 주려고 하는 겁니까? 내 고통을 보면서 옆에서 지켜보시는 그런 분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하나님은 좋은 아버지시고 알을 달라면 더 좋은 것으로 더 좋은 달걀로 주시고 생선을 달라면 더 맛있는 생선을 주는 하나님이 아니겠냐는 얘기예요. 우리는 그 오해를 풀란 말이에요. 주님은 그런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 고통받는 거 내가 얼마나 안달복달하나 지켜보는 그런 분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자애로운 하나님이시고 인자하신 사랑의 하나님이시고 나의 하늘아버지 되심을 믿고, 하나님은 달걀을 달라면 더 풍성하게 알을 주시며 생선을 달라면 더 맛있는 생선을 주시는 하나님임을 믿어야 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는 오해하지 않아야 합니다. 우리의 상식으로 하나님을 이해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우리의 하늘아버지 되신다라고 말씀했으므로 우리는 주님을 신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것이 바로 13절의 말씀이죠. 우리 13절의 말씀 합독해 볼까요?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여기서 우리가 말씀에 관해서, 기도에 관해서 생각할 다섯 번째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죠? 이 말씀 또한 마태복음의 산상보훈에 나왔던 기도에 관한 말씀인데, 마태복음에서 뭐라고 하냐면 너희가 악한 자라도 자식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아는데 하물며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지 않겠느냐? 마태복음이 이랬는데 누가복음에서는 주님이 재차 이 말씀을 가지고 설명하면서 뭐라고 하냐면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뭐죠? 성령은 영적인 것이죠. 영적인 것이 좋은 것이라는 거예요. 영적인 것으로 하나님 채워주신다는 거예요. 여기에 여섯 번째 우리가 기억할 것은, 다섯 번째는 뭐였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하늘아버지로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신다. 그리고 여섯 번째로 우리의 기도의 응답은 너무나 육신적인 것에 치우쳐서 구할 때가 많다는 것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응답은 영적인 것으로 채우시는 하나님임을 우리는 좀 배워야 한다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께서 내가 A를 달라 하면 A를 주셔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영혼이 잘 된 같이 범사가 잘 되도록 우리의 영적인 것에 주안점을 두시고 응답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coughs> 어떤 분 이런 말을, 내가 요거를 구했는데 내가 요거를 구했는데 왜 하나님께서는 요렇게 응답해? 이러면서 오해를 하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그게 내 영혼에 필요했기 때문에 그렇게 응답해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의 응답을 해석할 때도 이 말씀을 기억해야 돼. 성령을 주신다는 건 거룩한 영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그것이 가장 좋은 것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영적인 부분들을 채워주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만하게 응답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내가 큰 걸 가지고 기도했는데 하나님은 요걸 주셔요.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이것을 원망할 때가 있지만 그게 너한테 맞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우리의 영을 채우시고 우리의 영을 고치시는 것으로 우리에게 응답하여 주신다.
영적인 측면으로 기도의 응답을 해석할 때 여러분 우리는 오해하지 않을 수 있는 것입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애걸복걸해야 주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하셨나요? 그렇지 않죠. 우리의 자세가 필요하다는 거죠. 기도는 우리가 그런 자세를 가지고 기도하라. 그리고 기도는 우리에게 응답해 주시고 우리는 더욱더 적극적인 자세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그것으로 체험하라. 어떤 분 그래요. 돈 많은 남자 좀 만나고 싶은 거야. 저는. 그렇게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 돈 많은 남자를 안 만나게 하는 거예요. 왜 그러죠? 그리고 하나님 원망하는 거예요. 어쩜 하나님 나한테 이럴 수 있어요? 어쩜 하나님 나한테 이럴 수 있어요? 돈 많은 남자 만나서 함께 지옥 가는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인도하겠어요? 하나님 절대로 그렇게 안 해요. 오히려 무능한 남자 만나. 오히려 능력 없는 남자 만나.
아멘.
오히려 기도하는 사람 만나. 어떤 분은 그래요. 아유, 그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나왔는데 열쇠 3개는 받아야죠. 아유, 저는 그거 싫어요. 어떤 부인 만나고 싶어요? 저는 방언하는 여자 만나고 싶어요. 하나님께서 다 채워주시는.
아멘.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그죠? 하나님께서 뭐요? 하물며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아멘.
우리 영혼을 보살피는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기도에 대해서 하나님의 지식을 배우고 그 배운 지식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응답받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